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배종빈입니다. 우리 뇌는 매일 수만 가지의 생각을 만들지만 대부분 일시적으로 우리의 의식을 붙잡았다가 금세 흩어집니다. 그런데 그중 어떤 생각은 우리 머릿속에서 지속 반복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유난히 우리의 머릿속을 지배하는 생각들과 이를 대처하는 방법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면 따라오는 것이 있는데 바로 감정입니다. 사랑하는 연인과의 만남을 생각하면 기대감, 행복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갚아야 하는 은행 대출을 생각하면 답답함, 불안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좋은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이 자주 떠오르면 좋을 텐데 아쉽게도 우리 뇌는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들을 자주 떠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 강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을 자주 떠올리는 것이 인류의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우리의 행복보다 생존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을 더 자주, 더 쉽게 떠올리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켜서 자주 반복되는 생각, 첫 번째는 문제에 대한 걱정입니다. 어렵고 복잡한 일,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처럼 다양한 문제에 대한 걱정은 어떤 생각들보다 우리 머릿속에 자주 떠오릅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걱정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문제에 대해 걱정하는 것이 무조건 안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걱정은 문제 해결 방법을 고민하게 하고 실제로 행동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로 우리는 주기적으로 운동 계획을 세우고 식단을 관리하며 건강검진을 받습니다. 불의의 사고가 생겼을 때를 대비하여 보험에 가입합니다. 만약 문제에 대한 걱정이 없다면 우리는 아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문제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걱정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 우리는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걱정으로만 그칠 때가 있습니다. 문제 상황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생각만 할 뿐 해결 방법을 모색하거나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것입니다. 단순히 걱정에만 그치는 생각을 반복하게 되는데 걱정하다 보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라는 신념이 작용합니다. 우리가 문제에 대해 걱정에만 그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정신과 의사 스콧 펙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문제 해결에 있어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느라 성급하게 아무 조치나 취하는 것보다 더 유치하고 파괴적인 결함이 있다. 그 결함은 더 보편적이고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 있다. 그것은 바로 문제가 저절로 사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아무 조치를 하지 않아도 문제가 저절로 사라질 거라는 믿음 혹은 소망 때문에 문제에 대한 걱정만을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러지는 않으신가요? 문제에 대한 걱정은 딱 필요한 만큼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이 문제를 충분히 이해하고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으며 어떤 대안이 있을지 확인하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이어지는 걱정은 우리 몸에 부정적인 영향만을 미칠 뿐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걱정하기보다는 문제 해결을 위한 작은 행동부터 하나씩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동은 반복하면 습관이 됩니다. 행동을 미루고 걱정만 하는 것이 반복되면 이것도 하나의 잘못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문제에 대한 걱정이 떠오르는 순간 생각에 빠지기보다는 해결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흔하게 반복하는 생각은 타인에 대한 생각입니다. 진료실을 방문하는 환자분 중에는 타인과의 관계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폭언을 하는 직장 상사, 나를 무시하는 동료, 배려심 없는 배우자, 부모를 홀대하는 자녀 등 타인의 말과 행동은 우리의 마음을 요동시키게 만들고 우리는 이로 인해서 힘들어합니다. 이 경우 제일 좋은 치료법은 환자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바뀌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을 바꾸기도 쉽지 않은데 남을 바꾸기란 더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상대를 자꾸만 생각하는 이유는 이 상황을 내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원치 않으면 끊어버릴 수 있는 가벼운 관계는 오히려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거나 문제가 생기면 관계를 정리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족같이 가까운 상대와의 문제는 해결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관계를 끊을 수도 없기에 딜레마적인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통제감을 상실하게 되고 이로 인해 불안해지고 상대에 관한 생각을 반복하게 됩니다. 타인에 관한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생각하기보다는 그 행동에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를 초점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 생각과 행동은 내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관계 자체는 어떻게 하지 못하더라도 관계에서 내가 어떤 태도를 보일지는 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 생각하기보다는 상대방의 행동에 어떻게 대응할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좋을지를 고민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으며 해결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상대방과의 대화가 두려운 것은 상대방과의 대화 중 불편한 감정을 경험하는 것이 두려워서입니다. 직장 상사가 화내는 것을 두려워하는 분들의 경우 실제 그 상황보다 그와 같은 상황에서 경험하는 불안감, 불편감, 긴장감, 분노 등의 감정을 경험하는 것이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배우자에게 거절받는 상황을 두려워하는 분들의 경우 배우자가 거절했다는 사실보다 그 순간 느끼는 수치감, 소외감, 서운함이 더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힘들게 하는 상대방과 대화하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감정을 마주하더라도 이를 견딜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담담해지면서 나를 힘들게 하는 대상들을 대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지고 하고 싶은 말도 편하게 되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이전 같으면 무서워서 피했을 일도 담대하게 마주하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담대하게 마주하고 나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상대방에게 특정 행동이 부정적인 감정을 유발한다는 것을 알리며 행동의 변화를 요청했는데도 같은 행동을 반복한다면 이는 상대방이 나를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인격적으로 대하지 않는 사람과는 굳이 관계를 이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이 나 자신을, 나의 삶을 소중히 여기는 행동입니다. 내가 나의 삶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나의 삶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흔히 반복하는 생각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다양한 선택의 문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간단하고 사소한 일부터 앞으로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일까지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지금 나의 선택에 어떤 결과가 따라올지 몰라 작은 선택 앞에서도 우리는 망설이고 때로는 선택 자체를 미루기도 합니다.
고민을 지속하는 데에는 깊이 더 많이 생각할수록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신념이 작용합니다. 이런 신념은 빠른 결정이 나쁜 선택이 될 수도 있다는 걱정을 만듭니다. 그런데 의사결정을 연구한 심리학 실험들은 고민하는 시간이 길다고 올바른 선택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네덜란드 라드바우드 대학 연구진은 축구 전문가와 비전문가를 대상으로 축구 시합의 승패를 예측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연구진은 연구 대상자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첫 번째 그룹에는 어느 팀이 승리할지를 깊이 오랫동안 생각해보고 고르도록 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무의식적으로 승리팀을 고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룹에는 짧은 시간을 주고 승리팀을 선택하도록 했습니다. 어떤 그룹이 축구 시합의 승패를 가장 잘 예측할 수 있었을까요? 고민을 깊이 할수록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다는 신념이 사실이라면 오랫동안 생각할 시간을 주었던 첫 번째 그룹이 축구 시합의 승패를 가장 잘 예측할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랜 시간을 가지고 깊이 생각한 그룹이 가장 정확도가 낮았다고 합니다. 전문가의 경우 깊이 생각하기보다는 무의식적으로 고른 경우가, 비전문가의 경우에는 짧은 시간 동안 급하게 승리팀을 선택했을 때 예측 정확도가 높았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무의식적으로 선택하거나 짧은 시간을 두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때에는 중요한 정보를 우선적으로 고려하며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고민할 시간이 주어지게 되면 중요한 정보 외에도 덜 중요한 정보들도 함께 고려를 하게 되고 오히려 잘못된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오래 고민할수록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은 잘못된 것으로서 선택의 문제를 앞에 두고 생각에 빠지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우리가 선택의 문제 앞에서 생각을 반복하는 데에는 오래 고민할수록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신념도 영향을 주지만 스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것, 원하는 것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선택의 문제 앞에서 결정을 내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때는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일을 할 때 행복하고 지금 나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결정을 내리는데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가 선택하기 어렵게 느껴지고 고민을 해봐도 답이 잘 내려지지 않는다면 문제로 향하던 질문을 나에게 던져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누군가를 계속 만나는 것이 좋을까, 헤어지는 것이 좋을까라는 질문을 나는 그 사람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이 관계를 정리하는 것 중에 무엇을 더 원하고 있을까 라는 질문으로 바꾼다면 문제에 갇혀 있기보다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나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가진 욕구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수록 선택의 문제는 간단하고 명확해집니다. 지금까지 우리 머릿속에서 흔하게 반복되는 세 가지 생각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을 반복하기보다는 해결하기 위한 행동을 시작하는 것을, 타인에 대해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타인을 어떻게 대할지에 집중하기를, 그리고 무엇을 선택할지 고민하기보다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 같은 생각에 빠져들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에 잘 빠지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